함께 예배드리게 돼서 영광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2015년을 시작하면서 많은 분들이 아마 새로운 소망과 또 계획을 가지고 시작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송구영신 예배 때 기도 제목을 써내시는 거 보니까 많은 그런 기대들을 그리고 또 계획들을 소망들을 가지고 시작하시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목회자로서 우리 교회를 2015년도에는 어떤 교회가 되기를 바랄까, 어떤 교회가 돼야 되겠다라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제가 말씀의 제목을 하나 되는 교회라라고 이렇게 말씀의 제목을 만들어 봤는데요. 정말로 오늘 말씀처럼 우리 교회와 모든 성도가 더욱더 하나가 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믿음의 2015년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같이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이다. 그래서 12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오늘 이 아침에 이 질문을 한다면 동일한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을 누가 택하셨습니까? 라고 여러분에게 질문한다면 이 사도 바울과 같이 그리고 골로새 교회 성도들과 같이 나는 하나님께 택하심을 받은 사람입니다라는 그러한 동일한 고백이 우리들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너희는 하나님께서 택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그들을 거룩하게 하셨고 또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들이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택하셨고 하나님께서 풍성하신 사랑으로 우리에게 거룩한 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늘 우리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순종하면서 거룩한 삶을 추구하는 것이 바로 성도들의 삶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다라는 이 거룩한 믿음 안에서 또 우리를 풍성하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공급하시는 그 은혜를 믿고 승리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골로새 교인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는 하나님께 택함 받은 백성으로서 긍휼과 그리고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의 옷을 입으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택함 받은 골로새 교회와 성도들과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자비와 온유와 오래 참음과 겸손의 옷을 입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미 3장 5절 말씀에 그리고 8절 말씀에 땅의 지체를 버리고 땅의 모든 죄악들을 죽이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땅의 것을 다 벗어버리고 땅의 부정한 것과 모든 음란한 것과 추한 것들을 다 태워버리고 이제 오늘 새로운 옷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그 옷을 입으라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가 입어야 할 옷은 긍휼과 친절과 그리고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의 옷입니다. 여러분, 긍휼은 고난에 처해 있는 사람을 불쌍하게 여기는 그러한 사랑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 4절 말씀에 보니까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비를 베푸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비는 상대방을 향한 부드러운 마음, 친절한 마음이 자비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1장 3절 말씀에 보니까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라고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즉 자비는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향한 그 사랑의 마음을 구체적으로 나타난 행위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그 행위가 자비라는 것입니다. 그냥 불쌍한 마음만 갖고 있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 불쌍한 마음, 사랑하는 마음이 하나님께 있었기 때문에 인간의 몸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의 삶이 죄인들을 향한 자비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겸손은 항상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는 모습입니다. 겸손은 자기 비하가 아닙니다. 여러분, 절대로 겸손은 자기 비하가 아닙니다. 겸손은 늘 자신의 분량을 아는 것입니다. 정확히 자신의 분량과 자신의 위치와 자신이 서야 할 자리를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빌립보서 2장 말씀에 보면 2장 3절 말씀에 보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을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종의 모습을 가지고 오셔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신 그 모습을 빌립보서 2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온유는 부드러운 마음입니다. 부드러운 마음. 온유는 부드러운 마음이지만 연약함과는 다른 모습입니다. 여러분, 잘 길들여진 힘센 말을 상상하시면 됩니다. 이 말에게는, 길들여진 말에게는 자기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고 온유한 마음으로 주인의 원하는 방향으로 가는 그러한 모습이 잘 훈련된 말에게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도 자신은 온유하고 또 나에게 와서 나의 멍에를 매라라고 마태복음 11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성품이 온유함입니다.
그리고 오래 참음은 상처를 받았지만 또 불공평한 일들을 대했지만 받았지만 복수하지 않고 오히려 인내하는 것이 오래 참음, 인내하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4장 2절 말씀에 보니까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다섯 가지 덕목, 긍휼과 자비와 온유와 겸손 그리고 오래 참음은 우리 성도들이 입어야 할 그러한 거룩한 새 옷입니다. 이 다섯 가지 성품, 다섯 가지 덕목은 예수님의 삶을 가만히 우리가 묵상해 보면 예수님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는 예수님의 성품들이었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성도들은 성도들의 삶 가운데 예수님의 모습들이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남을 불쌍히 여기며 또 그에게 구체적인 사랑을 베풀 수 있는 친절한 마음, 그리고 겸손한 마음, 늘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겸손하게 낮추며 또 온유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마음, 그리고 내가 지금 불이익 당하지만 억울한 일을 당하지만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인내하며 참고 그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거룩한 옷을 입으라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렇게 거룩한 다섯 가지의 옷을 입으라라고 그렇게 부탁하고 권면하는 것은 오늘 본문 말씀 13절 말씀에 보면 서로 용납하며 피차 용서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13절 말씀에 보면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하고 누군가를 용납할 때 이 마음이 없다면, 그리스도의 마음이 없다면 누군가를 도무지 용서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용서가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누군가를 한번 여러분 진심으로 용서해 보셨습니까? 누군가에게 불만이 있지만 그를 용납해 보셨습니까? 우리의 삶은 성도의 삶이라고, 우리는 예수님을 닮고 싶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그 누구 하나도 제대로 용서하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그 누구 하나도 제대로 용납하지 못하고 살았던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내가 잘못했으니까 먼저 용서해라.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서로 피차 용납하고 용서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인 나사렛 성결교회가 올 한 해에는 서로 용서하고 서로 용납할 수 있는 그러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하나 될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상대를 용납하고 용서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용서하고 용납해야 한다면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그리스도께서 나를 용서하신 것 같이 용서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실 때 우리의 자격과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조건을 따져서 용서하시지 않았습니다. 아무런 자격 없어도 아무런 조건 없어도 우리를 넉넉히 용서해 주신 줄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용서하되 조건적인 용서, 부분적인 용서, 그리고 용납하지 않고 다시 돌아서는 그러한 마음들이 우리에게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이 우리 교회 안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에서도 내가 속해 있는 그런 삶 가운데 수많은 인간관계 속에서 이러한 모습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가족 안에, 친척 안에, 그리고 직장 안에서, 서로 동료 안에서 용서하지 못하고 용납하지 못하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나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얼마나 낮아지셨습니까? 주님께서 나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얼마나 수많은 모욕과 조롱 가운데 조롱을 받으시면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로 올라가셨습니까? 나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채찍에 맞으시며 살점이 뚝뚝 떨어져 나가는 그 아픔 가운데서도 인내하셨습니다. 억울하셨지만 인내하며 참고 조롱하는 그들을 향하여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들이 하는 일들을 알지 못합니다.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자신의 죽음의 문턱 앞에서 예수님께서 간절히 기도했던 것은 저들의 죄를 위하여서, 저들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기도하는 모습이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조금 자존심 상했다고, 내 체면 구겨졌다고, 내가 많은 사람들 앞에서 조롱받았다라고 우리는 용서하지 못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받으셨던 조롱과 비난과 채찍에 맞는 그 고통에 비하면 우리가 받은 것은 정말로 새 발의 피, 아주 작은 일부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누군가를 용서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정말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용서하며 서로 용납하는 그런 아름다운 가정과 그리고 교회와 여러분이 속한 모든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바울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용서하고 용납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14절 말씀에 보니까 이 모든 것 위에 무엇을 더하라고요? 사랑을 더하라.
용서하고 뒤돌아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용서하고 그를 사랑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 미치고 팔딱 뛰겠죠. 용서하는 것도 힘든데 그 사람을 사랑해야 합니다. 여러분, 사랑할 수 있는 거룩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14절 가운데 이렇게 말합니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용서하고 그를 사랑하는 것이 하나가 되는 그러한 끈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다시 뿔뿔이 흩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용서하고 용납했다면 사랑으로 매는 띠를 띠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에베소서 4장 2절 말씀처럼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가 되게 하신 것을 지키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으로 하나 될 수 있는 그러한 거룩한 성도와 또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용서하는 것도 힘들지만 용서를 구하는 것도 힘듭니다. 자기 자존심 내려놔야 되고요, 체면 내려놔야 되고요, 그리고 자신의 부끄러움도 죽여야 합니다. 용서를 구하는 것도 용서를 하는 것도 피차 마찬가지입니다. 그 아픔 가운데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서 사랑의 띠를 띄어서 하나가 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또 바울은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서 서로 용서하고 또 용납하는 가운데 사랑으로 끈을 묶어서 하나가 되는 가운데 15절 말씀에 보니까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올 한 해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하나가 될 수 있는 교회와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바울은 그리스도의 새 옷을 입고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서 이제는 평강을 위해서 너희가 한 몸을 이루기 위해서 부르심을 받은 성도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평강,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평강은 어떻게 그리스도께서 이루셨습니까? 죄인된 우리를 하나님과 화평하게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통하여서 자신을 희생함으로 이루신 화평입니다. 성도들은 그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평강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성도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하나가 되는 교회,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순종하심으로 평강을 이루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을 이룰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이 평강을 성도들이 이루어내야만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15절 말씀에 보니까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이 주장하게 하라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내 삶이 간섭되어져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성도의 삶은 항상 그리스도의 평강을 이루기 위해서 선택하고 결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속한 공동체에, 내가 속한 이 교회와 가정 위에 그리스도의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 늘 그리스도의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 그 화평이 중심이 되어서 무언가를 결정하고 선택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선택 가운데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 손해보면서 불이익 당하면서 그렇게 선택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화평을 이루시기 위해서 모든 자신의 주권과 모든 권리를 포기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가운데 화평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화평을 이룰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바로 자신을 희생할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바울은 사랑하는 것에서 그치지 아니하고 자신을 희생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자신을 희생하신 것처럼 자신을 희생할 때 교회와 공동체가 하나가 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정말로 우리가 속해 있는 모든 가정과 직장과 그리고 여러분이 속해 있는 그 인간관계 속에서 자신을 먼저 희생할 수 있는 거룩한 그런 믿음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사랑으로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랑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은 누군가의 희생과 헌신이 없고서는 교회가 하나가 된 것을 지킬 수 없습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의 희생이 없으면 그 가정을 온전히 지켜나갈 수 없습니다. 수많은 유혹과 위협이 다가오는데 누군가가 희생하지 않으면, 누군가가 헌신하지 않으면 그 공동체를 온전히 지켜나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리더는 먼저 희생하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특별히 지난주에 우리 함께 말씀을 통해서 재직 세미나를 통해서 말씀 가운데 은혜 받은 우리 집사님들, 권사님들, 올 한 해 정말로 주님께서 먼저 희생하신 것처럼 그렇게 희생할 수 있는 아름다운 리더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또한 모든 성도가 함께 희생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루신, 우리 가운데 이루신 그 그리스도의 평강을 온전히 지킬 수 있는 교회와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4장 3절 말씀에 보니까 평안의 줄로 성령이 하나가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도와 교회가 하나가 되도록 묶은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평강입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안에 있을 때 하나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평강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또 예수님처럼 희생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성도가 또한 믿음의 동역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무리 교회의 재정이 많고 숫자가 많은들 뭐합니까? 그리스도의 평강이 없는데, 그리스도의 화평이 그 교회 가운데 없는데 아무리 재정이 많고 숫자가, 교인들 성도의 숫자가 많은들 무엇하겠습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의 화평이 없다면 분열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곳 저곳에서 희생하지 않기 때문에, 헌신하지 않기 때문에 싸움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비록 작지만, 비록 연약하지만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화평을 우리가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 서로 먼저 헌신하고 희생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가 올 한 해는 말씀으로 하나가 되는, 말씀 안에서 하나가 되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6절 말씀에 보니까 바울이 이렇게 권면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는 교회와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바울이 말씀이 너희 속에서 풍성하게 되기를 원한다라고 이렇게 부탁하고 있는 것은 처음에 이 골로새 교회에 증거되어진 에바브로디도를 통해서 증거되어진 복음의 말씀입니다. 복음의 말씀으로 교회가 하나가 되기를 원한다라고 그렇게 바울이 권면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복음의 말씀이 성도들의 삶을 다스리고 또 성도들의 삶과 교회를 다스리는 것이 복음의 말씀의 능력이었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우리가 정말로 말씀에 순종하여서 말씀 안에서 하나가 되는 그러한 교회와 성도가 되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이 이 골로새 교회 안에서 풍성하게 되어진 것은 직접적인 원인은 그들 가운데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할 때 말씀이 풍성해졌습니다. 처음 신앙생활하는 그들에게, 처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어진 그들에게 말씀이 풍성해질 수 있었던 것은 말씀을 가르치고 권면하면서 그 말씀이 새로운 성도들 안에서 다시 풍성한 역사를 일으켜서 그 말씀이 다시 또 증거되어지게 되었습니다. 또 서로를 가르치고 권면하는 일들이 풍성하게 일어났을 때 복음의 말씀이 그 교회 안에서 풍성하게 일어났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이런 풍성한 말씀의 역사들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복음의 말씀이 풍성하게 증거되어지고 또 잃어버린 영혼들이 그 복음의 말씀으로 새 생명을 얻고 말씀이 풍성한 일꾼이 되는 그러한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나에게 전도의 문을 열어주십시오. 어제 우리가 골로새서 4장 말씀을 통해서 새벽에 함께 은혜를 나눴습니다. 바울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부탁하고 있는 것은 자신의 출옥을 위해서 부탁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전도의 문을 열어달라고. 지금은 비록 내가 매임을 당하였지만 매임을 당하나 풀림을 당하나 증거되어지는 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니 나로 하여금 복음의 그 말씀들을 증거할 수 있도록 전도의 문을 열어달라고 그렇게 기도 부탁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여러분들에게 또 우리 공동체를 통하여서 전도의 문이 활짝 열려지게 되기를, 그로 인해서 복음의 말씀들이 풍성하게 열매를 맺는 그러한 믿음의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교회는 이 복음의 말씀들이 지속적으로 일어나야 합니다. 복음의 말씀들이 지속적으로 증거되어져서 열매가 맺혀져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고백과 찬양이 넘치게 됩니다. 오늘 16절 말씀에 보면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정확하게 구별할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룩한 찬양인 것이 분명합니다. 교회 안에 찬양이 넘치는 것은 새로운 영적인 생명을 잉태하고 출산할 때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정말로 우리가 잃어버린 영혼들을 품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찬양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한 해, 믿음의 역사를 이룰 수 있는 그러한 거룩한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서로를 용서하고 또 용납하고 자신을 희생하기까지, 예수님처럼 자신을 희생하기까지 헌신할 수 있는 그런 감사한 그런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정말로 올 한 해 우리가 서로 용서하고 용납함으로 하나가 되고 또 자신을 희생하며 또 헌신함으로 하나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말씀 안에서 우리가 한 비전을 품고 우리를 통하여서 이 복음의 메시지들이, 복음의 말씀들이 증거되어지길 소망합니다. 말씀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는 성도와 또 우리 한인 나사렛 성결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